새로이 수리하고 지은 것이 바로 바로 이 창경궁이요. 우리 전하께서 할머니와 어머니 그리고 그 동생인 새 대비마마가 머물 수 있게 이 궁을 지은 것을 다들 알고 계시지요?
참으로 경사스러운 날이구나. 이곳은 본디에 내 증조부인 세종께서 태종대왕을 모시려고 지은 공간이 아니더냐. 만수무강과 평안을 빌며 수강궁이라 이름을 지었었지. 내 어릴 적에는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는데 오늘이 되어서야 이렇게 실천하게 되는구나. 우리도 맞이할 준비를 합시다. 마마께서 당도하면 아뢰거라.
전하, 두 분 대비마마께서 도착하셨사옵니다.
어서 안으로 외시어라.
예.
받아, 받아. 빨리 받아. 받아. 받아.
연회를 참석해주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즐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혼인도 해보지 않은 게? 저희 어머니가 그렇게 해서 저처럼 예쁜 딸을 낳지 않았습니까?
아이고, 태교가 충분치 않았네 보니 더 하셨어야 했어.
뭐하느냐, 처자도 같이 오게 가더라.
죄송합니다.
농이네.
마마, 이러실 게 아니라 어서 대비마마께도 알리셔야 하옵니다.
그래, 우선 가서 대비마마께 말씀을 올리고 조언을 얻어보세나. 필시 기뻐하실 거야. 자, 어서 채비하거라.
예.
대비전으로 가도록 말씀을 올리거라.
예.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이 방석에는 제 아비의 이름이 적혀져 있습니다. 자식된 자로서 어찌 아버지의 이름을 깔고 앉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목화가 제일 좋습니다.
목화? 목화꽃이 아름다웠던가?
다른 꽃들은 때에 따라 꽃잎을 피워 그 아름다움을 뽐내지만 그것은 그저 보기에만 아름다울 뿐입니다. 하지만 목화는 온 천하 사람들에게 옷을 지어 따스하게 해주니 어찌 그 깊은 마음을 아름답다 하지 않겠습니까?
오라, 하는가?
그것은 눈앞에 보이는 고개가 아닐 것이옵니다. 어느 고개든 어찌 넘기 힘이 들지 않겠습니까? 저는 해마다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림을 참아야 하는 보릿고개야말로 가장 넘기기 어려운 고개라고 생각하옵니다. 또 물도 아니요 사람의 마음이 가장 깊다고 생각하옵니다. 다른 깊이야 자로 잴 수 있지만 어찌 사람 마음의 깊이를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음, 참으로 현답이로다.
어? 오빠 그렇게 안 커. 뻐끔뻐끔인데 엄청 새빨갛네. 뭔가?